제품 중에서 약산성 데몬을 조금 해줄 건데, 왜냐하면 우리 피부가 다 약산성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우리 속은 뭐 유산균처럼 알칼리, 약알칼리 제품 들어가는 게 맞지만 머리부터 발끝까지는 다 약산성이 되어 있어서 실제로는 우리 피부를 보호하는 게 이 색깔이랑 같이 쓰는 거 우리 항상 많이 보시죠? 이렇게 보면 요게 우리 피부의 약산성 색깔이에요. 여기 보면. 그래서 약산성이 우리 손도 그렇고 머리카락도 그렇고 머리 두피도 그렇고 다 온몸이 약산성으로 되어 있어서 실제로 이제 제품들이 약산성인지 한번 볼 건데, 요거는 지금 제가 다 수돗물 담아놨거든요. 수돗물은 저번에 봤던 것처럼 약알칼리죠. 응. 이게 미네랄이 있는 거는 약알칼리 반응을 해요. 그런데 이제 미네랄이 없는 것들은 노랗게 나오겠죠. 산성수 같은 경우는, 어, 얘가 물이 더 많은가 보네. 산성수 같은 경우는 조금 노랗게 나오겠죠. 어, 그래서 사람들이 먹는 물에는 미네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약, 약알칼리로 바뀌는데, 음. 자, 이렇게 하고, 어, 바디워시까지 있으니까 할게요. 생각보다 이게 많더라고요. 음. 어, 물 하나만 좀 담아주시겠어요? 저기 바디 제품 하나. 음. 일단은 제가 여기다가 차례대로 한번 짜볼게요. 요거는 우리 주로 이제 욕실에서 사용하는 핸드숍. 우리 핸드숍 하고 나면 어때요? 손이 건조한 게 되게 적죠? 딴 거는 하고 나면 손이 진짜 건조해지거든요. 그래서 건조한 거 하고, 요거는 샴푸, 어제 제가 탈모 샴푸도 해봤는데 똑같이 되더라고요. 그거, 어, 볼륨 샴푸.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 욕실에서 쓰는 바디워시. 음, 그렇죠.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쓰는 엘오씨. 이거 손으로도 많이 하죠. 세제인데 의외로 약산성이 나오더라고요. 왜냐면 우리 손을 보호하는, 어, 원액이죠. 그래도 세울게요. 그 다음에 요거는 디시드랍스. 주부 습진 있는 분들이 우리 거 쓰고 많이 났죠. 손으로 설거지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의외로 요것도 한번 제가 해볼게요. 그리고 폼클렌징 우리 워낙 많이 하시죠. 음. 음. 오, 오, 아깝네요. 일단 큰 데몬이니까 이거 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똑같이 약산성 반응을 해볼게요. 이렇게. 이것도 수돗물 똑같죠? 음, 똑같은데 요거는 저희들이 얘기하는 때를 짜고 때를 짝짝 빼주는. 근데 시중에서 우리가 얼굴을 세안할 때는 머리를 할 때도 약알칼리 알칼리 제품이 있어요. 왜냐하면 때를 짝짝 빼주더라고, 머리에 있는. 근데 그런 약알칼리 제품을 쓰고 나면은 우리 피부가 굉장히 건조해지죠. 요거 같은 경우는 세제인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진한 강알칼리 나오죠. 때를 잘 빼기 위해서. 그리고 요거는 제가 차례대로 흔들어 볼게요. 요건 약산성. 음. 그 다음에 요거는 디시드랍스. 신기하죠? 우리 손 씻는 것도 아닌데, 음, 요것도 엘오씨도 이렇게 손을 보호하는 성분들이 다 들어가 있고, 피, 특히 피부로 하는 거라서 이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나 봐요. 그런데 때가 잘 벗겨지는 거 되게 신기하죠? 음. 요거는 샴푸.
이거는 핸드숍 다 약산성 반응이 나타나죠. 양 따라 조금 다른데 보통 약산성이라고 하면 사 점 오에서 육 점 오 약알칼리, 그 약산성을 띈다고 하기 때문에 완전 노란색이 아니라 살짝 연, 연두빛까지도 다 약산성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아무 의식 없이 바르지만 환경 호르몬이 어디로 들어가냐면 피부로 들어가거든요. 경피도. 근데 이 피부로 들어가는 것들 중에 안전한 걸 쓰지 않으면 결국 우리 몸에 바르고 머리 감고 매일 하는 것들이 축적되는데, 그게 결국은 생리통이라든지 여러 가지 아이들의 이제 아픈 것들로 나타나는데, 실제로 되게 쉽게 골라 쓰는 것들이지만 어쩌면 매일 쓰기 때문에 축적될 수 있어서 안전한 걸 골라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우리 피부는 약산성을 쓰는 게 맞고요. 때나 빨래나 매 빼야 되는 것들은 이렇게 이제 알칼리 제품을 쓰시면 반듯하게 빼지겠죠. 근데 시중에 나가보면 알칼리 제품들을 쓰다 뽀득뽀득해지는데 결국 우리 피부를 보호하는 성분들을 다 없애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손까지도 보호하는 세제들인 것 같아요. 그런데도 이게 세척력이 결국 떨어지지 않잖아. 디스트랍슨 엘오씨 써보시면 손을 보호하기도 하지만 실제로 때 세척력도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래서 기술력이 대단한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서 조금 안전한 제품 골랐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